안녕하세요. 성주언니패션뷰 성주입니다. 노드그린과의 콜라보로 한정판 시계를 출시한다는 소식을 4개월 전에 전했었는데요. 드디어 그 시계가 도착했습니다. 최근에 구독해주신 분들께서는 무슨 소리야 하실 텐데요. 덴마크 시계 브랜드 노드그린과의 콜라보에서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주셔서 한국 인플루언서 중에서는 두 번째로 한정판 시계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노드그린의 모든 시계는 나눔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이번 한정판 시계는 국내에서 소외계층을 위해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NGO 희망조약돌과 함께합니다. 한정판 시계 한 개가 판매될 때마다 코로나19로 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소외계층들에게 따뜻한 식사 한 끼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한정판 시계 소개해 드릴게요. 박스고요. 제가 선택한 시계는 필로소퍼 라인입니다. 다이얼은 화이트고요. 사이즈는 36mm예요. 실버 케이스입니다. 노드그린 시계는 여러 가지 라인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 필로소퍼 라인이 전 연령대에서 부담 없이 사랑받는 라인이어서 선택을 했어요. 이 실버 케이스가 유일하게 반광이어서 살짝 매트한 느낌이어서 좋았고요. 다이얼 가장자리에 비스듬하게 경사가 져 있어요. 그래서 한 끗 다른 디자인 포인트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이얼이 화이트여서 봄에 깔끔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죠? 다이얼 크기는요, 제 취향에 맞게 36mm로 중성적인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요즘 또 genderless가 대세잖아요. 잘했죠? 잘했다고 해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짜잔! 이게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시계 뒷면에 제 손글씨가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성주 언니라고 제가 사인을 해서 각인을 했어요. SJUNNIE라고요. 그리고 스트랩은 기본 블랙을 선택을 했고요. 브라운과 화이트를 구성을 해서 취향대로 선택하실 수 있게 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구매해주신 분 중에서 19분에게 제 손글씨가 각인된 스트랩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예, 이 올리브그린 나일론 스트랩입니다. 손글씨가 어디에 있냐면요. 보이세요? 여기 제일 위에 SJUNNIE라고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트랩과 더불어서 노드그린의 에코백을 같이 선물로 드릴 겁니다. 구매하신 분들은 어떤 스트랩을 선택했는지 등등 댓글을 달아주시면 3일 후에 19분을 뽑아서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놓겠습니다. 그 19분께는 노드그린에서 직접 이 스트랩과 함께 에코백을 보내드릴 겁니다. 콜라보 제품에 한해서 20% 할인이 되고요. 할인 코드는 성주언니 20, SJUNNIE SJUNNIE20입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와 함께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콜라보 제품 외에 다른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15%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SJUNNIE 20을 빼고 성주 언니만 쓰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최근에 구입한 봄옷을 가지고 이 4개의 스트랩에 맞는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사실 노드그린 시계는 클래식한 디자인이어서 어떤 스타일하고도 잘 어울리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룩은요, 편안하고 내추럴한 캐주얼 룩입니다. 좀 귀여운 느낌이에요. 브랜드는 모두 마가렛 호웰이고요. 역시즌 세일 50%에서 60% 정도, 이번 겨울 제품 30%, 신상품 한 가지 구입을 했습니다. 첫 번째, 이 블랙 스트랩과 어울리는 코디 보여드릴게요. 지금 입고 있는 옷 그대로예요. 사실 블랙은 모든 컬러에 잘 어울리죠. 다이얼이 화이트라서 더더욱이요. 지금 제가 입은 원피스는 점프수트 느낌의 원피스입니다. 면 100%고요. 면이 톡톡하고 블랙인데 워싱이 돼서 거의 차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업복에서 영감을 받아서 아웃포켓이 달려 있고요. 양쪽에 주머니가 있고 저는 cuffs를 접었습니다. 앞에 단추가 여기까지 있죠. 제가 만든 그레이 비니를 썼고요. 목에는 천으로 만든 목걸이하고 선글라스 목걸이를 레이어드를 했습니다. 비니하고 원피스, 시계까지 tone on tone으로 코디가 됐습니다. 그리고 양말은요, 조직감이 있는 목 블랙 양말을 신어볼 거예요. 신발은 마가렛 호웰의 컨버스를 신어볼게요. 추울 때는 위에 니트 같은 거 둘러줘도 예쁠 것 같고요. 원피스 실루엣이 상의 부분은 직선적이고 스커트 부분은 A라인이어서 통통하신 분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작년 제품이어서 50%, 60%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가서 품절되기 전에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화이트 스트랩으로 바꿔 꼈습니다. 화이트 티셔츠, 볼드한 스트라이프 가운데 들어가 있고요. 여유 있는 실루엣이죠. 팬츠는 와이드 팬츠인데 길이가 짧아요. 크롭된 길이고요. 양말은 벗었어요. 좀 답답해 보이는 것 같아서. 발목이 조금 나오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한 단 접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면 가디건을 입어볼게요. 이 톡톡한 가디건이에요. 크루 네크라인, 라운드 네크라인이고요. 겨울 내내 구입할까 말까 망설였던 아이템이에요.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 단추를 채우고 제일 밑에만 오픈했어요. 짧게 입은 게 더 낫죠?
제가 보기에 되게 cute한 것 같아요. 날씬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냥 편하게 좀 cute하게 그런 느낌으로 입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깨에 둘러줘도 예쁜 것 같아요. 시계하고 잘 어울리나요? 티셔츠의 컬러도 그냥 화이트가 아니고요. 노랑이 한 방울 떨어진 그런 색감이어서 예쁘고 트렌디한 느낌도 있어요. 이 블랙 스트라이프도 워싱된 듯한 charcoal에 가까운 블랙이에요. 그래서 더 내추럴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레이도 아닌 베이지도 아닌 이런 gray한 가디건과도 컬러 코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tone on tone 느낌이고요. 바지 컬러는 grayish한 브라운이에요. charcoal이나 이런 브라운은 같은 톤이어서 잘 코디가 되는 것 같고요. 비니하고도 전체적으로 grayish한 느낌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팬츠도 면 100%인데요. 굉장히 톡톡하고 형태를 잘 잡아줘서 예쁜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룩에도 화이트 스트랩 포인트로 껴도 상관없죠. 봄이니까. 이제 바꿔볼게요, 스트랩을. 구독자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는 올리브그린 나일론 스트랩이에요. 올리브 그린이 tone on tone으로 스트라이프가 있는 티셔츠를 입었고요. 이거는 올리브그린 울 가디건인데 얘는 신상이었던 것 같아요. 세일러 칼라가 독특하죠. 티셔츠 길이가 꺼내서 입어도 될 정도로 적당한 길이감이에요. 나머지 비니랑 목걸이는 그대로 했습니다. 신발하고 바지도 그대로고요.
Can you pass a drink to get the vibe right? Don't feel like having a Bud Light. How's tequila with some salt
봄에 가볍게 올리브그린 나일론 스트랩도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브라운 스트랩으로 껴봤습니다. 티셔츠는요, 아까 올리브그린 티셔츠하고 컬러만 달라요. 톡톡한 면 100%고요. 역시 워싱을 해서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팬츠는 아까 그 바지 그대로고요. 비니랑 목걸이도 그대로 했어요. 아까 그 가디건 이렇게 걸쳐도 되고요. 입어도 되고. 색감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컬러를 gray지라고 하거든요. 그레이 플러스 베이지 해서 그레이도 아닌 것이 베이지도 아닌 것이 오묘한 색감이에요. 짜임이 굉장히 쫀쫀하네요. 스코틀랜드 지역의 어부들이 입었던 그런 니트에서 영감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옷을 컬러별로 입고 시계를 매봤지만 이런 브라운도 어떤 컬러의 옷이나 사실 잘 어울리죠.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취업을 앞둔 분이나 신학기에 입학 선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취향대로 세 가지 컬러의 스트랩 중에서 고르셔서 20% 꼭 할인 받으시고요. 19분께는 올리브그린 스트랩과 노드그린의 에코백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While the beer was a lover. Trust we ain't no amateurs now. We got this to rest assured. When I think out loud, there's always a crowd. Smoking heavy cloud, feeling good right now. People sitting by the wall and they're leaning. Some are lying on the bed, lucid dreaming. I've been feeling nothing lately when without you. I know.